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또 종이 구체 관절 인형을 하나 만들었는데, 일단 저번에 거보다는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고, 머리도 그려놨는데 머리는 예전 거하고 비슷하게 한번 그려봤어요. 한 손으로 하니까 힘들다. 잠깐만요. 하고 올게요. 이거 봐봐요. 너무 이뻐요. 이렇게 머리를 꼈고요. 구감, 판매는 제가 어느 정도 부모님께 허락을 받고서 고민해볼 거고, 제 생각에는 되게 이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이게 오늘 만들었는데 시간이 꽤 안 들었어요. 얘 옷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여기 종합장 있고 얘 있는데 화질 왜 이러지? 일단은 한번 대고 그려줘 볼게요. 대고 그리고 올게요. 자, 이 정도로 대충 그려졌고, 이제 옷으로 몸을 감싸줄 부분만 그려서 손을 하고 발은 안 그리고 대충 그렸는데, 저희가 오늘 그릴 거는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. 예, 다 고르고 왔어요. 저희는 멜빵 치마에다가 반팔 멜빵 치마를 그려볼 거예요. 일단은 멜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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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그리지? 반팔을 먼저 그려줄게요. 이거 잠깐 멈출게요. 네, 다 그리고 왔는데, 이제 여기, 여기, 여기 요 다리 부분 요거를 지워줄게요. 지워주고, 저는 지우다 귀찮아서 그냥 라인만 따고 다 지워버리려고요. 일단 이게 안 마르기 전에 하면 안 되니까 일단 다 말릴게요. 한번 지워볼게요. 자, 다 지워졌어요. 이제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. 채색도 약간 삐쩍 나왔지만 다 완성됐거든요. 이제 한번 오려볼게요. 다 오려봤어요. 이제 한번 입혀볼 거예요. 저는 입히는 방법은 이렇게 걸쳐가지고 만드는 거예요. 네.